예, 안녕하세요, 사키엘입니다. 오늘은 창세기전 모바일 사라 장비 그리고 전직 관련된 이야기 해보려고 합니다. 그 전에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열심히 이제 키우고 있는 중인데 관련돼서 장비는 어떻게 가면 좋은지 그리고 전직은 어떻게 하면 좋은지 이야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제 사라 장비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제 무기 부분이 좀 제일 걱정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장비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좀 헷갈려 할 수 있는 부분이 있어서 같이 좀 정리를 해보려고 합니다. 무기는 얘가 이제 세검을 사용을 해요. 그래서 사실 이제 세검을 당장 구하는 건 좀 쉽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원래부터 뭐 꾸준히 플레이했다면 어느 정도 장비 수급이 어, 되었겠지만 이번에 나온 무기이다 보니까 사실상 이제 무기 구하는 게 좀 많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전용 무기 뽑기 하시는 게 가장 좋긴 해요. 저도 원래는 안 하려고 했다가 이 무기가 좀 너무 애매하더라고요. 그냥 일반 이제 영웅템 쓰기에는. 그래서 저도 가지고 있던 거 다 털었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저는 원래 항상 이제 거의 천장에서 나왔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다행히도 오십 차 때 나와가지고 <laughs> 어, 다행히 먹었습니다. 아무튼 간에 이렇게 먹게 되었고, 그러면서 이제 무기는 해결이 됐는데 방어구를 그럼 어떻게 가냐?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라이트 방어구를 써요. 그러니까 경갑 방어구를 쓰는 게 아니고 얘는 라이트 방어구를 쓰기 때문에 이런 이제 딜러들 이제 방어구를 사용을 하게 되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사라의 이제 특징을 살리기 위해서 무조건 그냥 막 딜로 찍어 누르기엔 좀 애매해요. 얘는 좀 방어적인 스탠드도 필요하거든요. 그러니까 얘는 약간 하이브리드 형태이기 때문에. 그래서 뭐 이제 포럼에도 그렇지만 공방 장비가 가장 좋다라는 이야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뭐 기본적으로 이제 협객, 협객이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공격을 십 퍼센트 올려주죠, 이 세트. 그리고 저는 이번에 이제 다 털었잖아요. 다 털어가지고 결국에는 이제 요거는 저번에 이제 마장기전에서 하나 나왔어요, 적풍이. 그래서 어 이거 그냥 나중에 써야지 하고 이제 아껴놨었는데 얘 껴주면서 적풍을 끼고 있으니까 아무래도 이제 좀 욕심이 나잖아요. 이 세트 효과를 봐야 되니까. 근데 마침 이제 그 제가 올인을 하는 바람에 <laughs> 교환증서로 교환을 할 수가 있었었어요. 그래서 저는 요거 적풍의 갈기 부츠를 이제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제 공방 세트가 되는 거죠. 그리고 이거는 이제 저항력도 올려주기 때문에 꽤 괜찮은 것 같아서 어 만약에 이게 없으면은 이제 뭐 방어력 장비로 좀 바꿔주시면 될 것 같기는 해요. 방어력 장비 중에 이렇게 이제 방어력은 아니지만 이게 선, 선임 이제 정찰병이라고 해서 이제 체력 올려주는 장비가 있잖아요. 아니면은 뭐 발키리 장비를 껴주셔도 되고, 발키리가 좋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꽤 많더라고요. 그래서 발키리 껴주시거나 아니면 뭐 체력 올려주고 싶으면은 이렇게 뭐 정찰병 장비를 껴주거나 이게 둘 중에 하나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무튼간에 저는 이제 요렇게 전설 장비가 이제 가능해가지고 어, 요, 요 장비 이제 갈기 부츠로 이렇게 껴줬고, 어, 요렇게 해가지고 저는 이제 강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액세서리, 액세서리 관련돼서도 좀 이야기가 많은데, 저는 마침 휴대용 숫돌을 먹은 게 있어요. 요게 이제 추가타 피해량도 올려가고 이제 공격력도 올려주는데, 근데 이게 좀 방어적인 스탠드라서 체력하고 방어력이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어, 딱 사라한테 너무 잘 어울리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요거를 이제 꼈는데, 요거 말고 사라가 지금 현재 시점에서 어디에서 많이 좋냐라고 물어보면 용자의 무덤에서 개사기다라고 이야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이게 이제 사라가 이제 그 장애물이 있어도 그 장애물 무시하고 다 이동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동력 자체가 상당히 저렇게 이제 어떻게 보면 그 용자의 무덤 해보신 분들 아시면 장애물 너무 많잖아요. 근데 그걸 이제 다 무시하고 이동할 수가 있기 때문에 상당히 효율이 좋다고 하는데, 거기에다가 이제 어, 그 장신구 중에 어떤 게 있냐면은 저는 아직은 먹진 못했는데 요게 있어요. 요, 요, 여기 있다. 요 깃털 장식. 요게 이제 행동 종료 시 이십 퍼센트 확률로, 물론, 물론 뭐 계속 터지는 건 아니긴 한데 이제 이십 퍼센트 확률로 수-, 순풍 효과를 받게 되는데, 이러면 이동력이 또 이만큼 증가를 하게 되거든요. <laughs> 그러면은 이제 <laughs> 미친 이동력을 보여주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좋다는 거고, 더더군다나 이제 요 무기 아시겠지만 이것도 추가로 이제 사용자한테 이제 haste 효과를 부여를 하기 때문에 이것도 또 이동거리거든요. 이게 동시다발적으로 다 터지게 되면은 어, 그냥 전맵을 이동할 수가 있어요. 그 <laughs> 맵 끝에서 끝을 이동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뭐 요 효과도 있지만 아무튼 간에 이제 저 뭐 깃털까지 껴주시게 되면은 되게 좋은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꼭 굳이 깃털까지 안 하더라도 어차피 이제 저런 무기 있으면 haste 효과를 이십오 퍼센트 확률로 이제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요렇게 하게 되면은 진짜 맵의 끝에서 끝을 이제 이동할 수가 있고, 거기다가 이제 얘가 또 좋은 점이 클래스적으로 봤을 때 이제 뭐 전직 관련된 이야기를 할 텐데, 얘가 정말 사기다라고 이야기하는 이유가 요 스킬 때문이에요. 비공섬임. 이게 진짜 너무 좋습니다. 왜냐면 적을 죽이게 되면 디피를 다시 돌려받게 되는 거고, 못 죽일 경우에는 스턴을 시키거든요. 이게 이제 스턴을 시키는데 이게, 어, 단순히 그냥 이제 그 자리에서 스턴 주는 게 아니고, 여기도 보시면 적을 뚫고 이동을 하게 돼요. 그러니까 적의 뒤를 잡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여기에 적이 있으면은 사라가 이 스킬을 쓰게 되면은 요렇게 이렇게 뚫고 지나가서 뒤쪽을 잡게 돼요. 그래서 뒤쪽을 잡을 수가 있다 보니까 얘가 스턴도 걸려있죠. 그리고 얘가 뒤를 잡았죠. 그러니까 이게 협공하기가 너무 좋아요. 그러면 아군이 딱 와가지고 때리면은 때려주고 사라도 때려주고, 그리고 이제 거리상 얘가 이제 두 칸 호위도 되기 때문에 호위까지도 시켜줄 수가 있기 때문에 사라가 그래서 지금 어, 개사기다. 너무, 그러니까 그냥 막 쓰기에는 좋지는 않아요. 그냥 막 쓰기에는 듀란이 더 좋기는 한데, 얘를 전략적으로 능지 게임으로 하실 경우에는 너무 이제 효율이 좋다라는 거죠. 특히나 현재 시점에는 아무튼 이제 엔드 컨텐츠가 용자 컨텐츠잖아요. 용자의 무덤하고 그다음 피브이피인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 효율이 너무나도 좋기 때문에, 어, 다들 이제 사라가 이제 좋다라고 이야기를 많이 하고 계시는데, 그러면 전직을 어떻게 가냐? <laughs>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비프로스트 발키리 스킬이 너무 좋기 때문에 그냥 이쪽으로 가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아크바키리로 가주시면 됩니다. 아크바키리로 가는 이유는 요거 때문이에요. 건막 효-, 효율이 너무 좋죠. 이게 팔십 퍼센트 확률로 이제 적의 공격을 빗내게, 아, 빗나가게 하고, 빗나갈 경우에는 오십 퍼센트, 그리고 치명타가 발동하지 않습니다. 이거 이제 말씀드렸다시피 턴당 한 번이 아니죠. 이제 적군당 한, 한 번씩이기 때문에, 그래서 계속해서 이제 어차피 뭐 적군이 뭐 재행동하지 않는 이상은 얘는 계속 이제 빗나감으로 이제 데미지를 받기 때문에, 그래서 나이트 장비를 끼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몸빵이 상당히 잘 된다라는 걸 볼 수가 있고, 거기다가 체력 칠십 퍼센트 이상이면은 이제 전투시 공격 삼십 퍼센트 증가하고 방, 방무 데미지도 주기 때문에 데미지도 아주 세게 들어간다. 그래서 어, 당장에는 이제 뭐 여기 비프로스트 발키리까지는 약간 좀 애매한데, 아크 발키리 키우고 이제 어, 장비도 완벽해지면은 고점이 진짜 높다라고 해요. 그리고 전략적으로 활용성 자체가 되게 좋기 때문에 그래서 다들 이제 어, 좋은 평가를 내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검무 같은 경우에는 이거는 약간 좀 능지 형태로 좀 사용하기 좋을 것 같고, 그렇게 해서 아무튼간에 전직은 아크 발키리로 쭉 가주시면 되고, 그러면서 아무래도 이제 추가적인 좀 능력치를 올려야 되니까 차후에 이제 뭐 패스바인더 이제 찍어주시고 디바인, 스톰워커까지 다 찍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저도 이제 사라 같은 경우에는 다 찍어줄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 찍-, 찍어가지고 요 스킬도 좀 가지고, 요것도 좋거든요. 정당한 도전이라고 해서 이제 타일로 끌고 와요. 주위 두 칸 내 적을 지정된 타일로 끌고 와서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공격하고 이제 보시게 되면 이동력 감소시키고 이제 치명타 공격을 당할 확률이 또 삼십 퍼센트 증가를 하기 때문에 요거 같은, 요 스킬 같은 경우에 피브이피에서 되게 좋겠죠? 땡겨 와가지고 이제 데미지도 주면서 이제 치명타 공격 당할 확률도 높아지기 때문에 땡겨온 다음에 이제 우리 아군으로 또 공격해 줄 수가 있기 때문에 요 스킬은 이제 또 피브이피에서 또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 어, 요거 이제 스톰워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전방 오 칸 내 적들한테 이제 주면서 가-, 가장 멀리 있는 적을 이제 뚫고 이제 이동하는, 요거는 음파섬이는 이제 도적들이 많이 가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것도 보통 이제 어떻게 보면 공격기로 사용하기도 하지만 보통은 이게 공격기라기보다는 약간 이제 이동기로 많이 <laughs> 사용을 하거든요. 그래서 요게 있으면은 이제 특정 지역을 이제 돌파해야 될 때 어느 지역까지 이제 도착해라 라고 했을 경우에는 요 스킬을 또 사용을 해주면 좋겠죠. 그래서 안 그래도 이제 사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장애물 다 이제 어떻게 보면은 상관없이 이동을 할 수가 있는데, 그 상태에서 만약에 이제 haste가 터진다 그러면 엄청난 이동거리를 보여주는 거고, 차후에 뭐 당장에는 스톰워커로 가지 않겠지만 요 스킬도 나중에 가져오게 되면 그런 이제 스테이지에서 약간 좀 날먹 아닌 날먹을 또 해줄 수가 있기 때문에 확실히 <laughs> 어, 사라 같은 경우에는 사용 부분에 있어서 되게 어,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친구와 좀 비교할 만한 친구가, 그러니까 포지션 자체는 너무 다르긴 하지만 베라딘하고 좀 비슷한 것 같아요. 베라딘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는 별로 안 좋거든요. 근데 쓰면 쓸수록 고점이 되게 높아서 다용도로 좀 많이 사용이 되는데, 사라도 좀 그런 캐릭터인 것 같아요. 사용하면 사용할수록 이제 고점이 되게 높아지는 캐릭터. 그래서 이제 뭐 지금보다는 더 이제 미래가 더 밝아 보이는 캐릭터이기 때문에 저도 이제 투자를 좀 많이 해가지고 활용할 예정이고, 그래서 이렇게 <laughs> 장비 좀 투자를 많이 했는데, 어, 이렇게 해가지고 잘 키워가지고 좀 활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간에 오늘 이 시간에 이렇게 이제 사라 장비부터 시작해가지고 전직 관련된 이야기 해드렸는데요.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